하나님의 말씀 고린도후서 십 장 삼 절로 오 절까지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합독을 하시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육체에 있어 행하나 육체대로 싸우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싸우는 병기는 육체에 속한 것이 아니요 오직 하나님 앞에서 견고한 진을 파하는 강력이라. 모든 이론을 파하며 하나님 아는 것을 대적하여 높아진 것을 다 파하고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에게 복종케 하니. 오늘은 무엇이 우리의 길을 방해하고 있습니까? 참 그 중요한 부분이거든요. 여러분들이 정말 그 잘 마음속에 새기셔서 정말 그리스도 안에서 진정한 주님의 자유를 누릴 수 있는 귀한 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다른 말씀은 전하려고 하다가 이 말씀이 자꾸 이제 감동으로 와서 준비를 했는데, 우리의 가장 큰 적이 무엇인가를 알고 그것들을 빨리 그 해결해서 이제는 내가 아니라 내 안에 계신 예수님이 진정 나의 주님이 되셔서 내 길을 인도하시는 귀한 은혜로 말미암아 참 우리의 삶이 신앙을 통해서 행복한 귀한 그 믿음의 증거를 가질 수 있는 귀한 삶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기독교인은 체험입니다. 경험입니다. 머리로만 아는 것이 아니고 실제로 이루어져야 되는 것이죠. 그런 의미에서 저도 원하고 우리 주님께서도 원하는 것은 바로 살아계신 하나님의 실제를 경험하고 그분의 은혜로 그분의 그 일하심, 오늘도 역사하시는 당신의 손길을 누리고 살아가는 것, 이것을 원하고 있습니다. 참 그런 귀한 그 믿음의 삶에 무엇이 우리의 길을 방해하고 있는가, 오늘 이 말씀을 여러분들에게 이제 드리고자 합니다. 하나님의 그 은혜로 신앙의 길에 들어선 사람치고 어떻게 하면 참 주님을 더 잘 섬기고 신앙할 수가 있나, 믿음을 가질 수 있나, 참 이러한 것을 고민하지 않는 분들이 없을 것입니다. 확실한 신앙에 들어갔다면은 더 주님을 잘 믿고 섬기기 위해서 누구보다 애를 쓰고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그래서 신앙생활에 열심도 내어보고 교회 생활도 충실히 하려고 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열심히 좀 믿음으로 살고자 하죠. 그러나 이렇게 열심히 하는데도 불구하고 어느 단계에 이르러서는 더 이상 우리 신앙이 진전하지를 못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한계점에 다다르게 되죠. 내가 하나님의 살아계심도 압니다. 그래서 신앙 우선주의로 살고자 해서 예배 열심히 참석하고 또 새벽 기도도 하고 봉사도 하고 헌신도 하고 희생도 합니다. 어? 그리고 또 참 십일조도 드리고 헌금도 드리며 하나님만 바라보고 내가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데 왜 주님과의 더 깊은 만남과 정말 그 교제 속에서 우리 주님의 은혜를 실질적으로 누리는 이런 것이 부족한가, 참 굉장히 좀 그 답답할 때가 있습니다. 누가 보더라도 나를 볼 때는 예수쟁이로 알고 있습니다. 철저한 기독교인으로 알고 있고 믿음으로 정말 살고 있는데 정작 내면적으로는 주님과 이 친밀함과 즉 그분의 그 손길, 즉 그분의 일하심을 누리고 살아가지를 못합니다. 그냥 여기에서 내가 만족을 해야 되는가 어? 고민도 해보지만 더 이상 뾰족한 수도 없습니다. 어? 그래서 답답하기만 하죠. 오늘 말씀을 들으면서 저와 여러분들이 이런 것을 해결 받으시길 바랍니다. 그분 살아계신데 살아계신 하나님의 실제를 경험할 수 있는 이 은혜의 맛. 그러니까 신앙생활이 무료한 겁니다. 지루한 겁니다. 어? 말씀을 들어도 그 말씀을 통해서 참 살아계신 우리 주님의 음성으로 와닿지 않기 때문에 아, 그 말씀이 그 말씀이고 그 말씀이 그 말씀이네, 또 똑같은 말씀이네, 이런 식으로 우리가 받아들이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은 주님과의 더 깊은 만남과 은혜로운 그 믿음의 경험에 그 무엇이 문제이고 내 길을 막고 있는 것이 무엇인가를 살펴보면서 그 장애물을 걷어냄으로 말미암아 주님과의 그 깊은 만남과 교제, 주님과 함께하는 은혜의 복된 경험을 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자, 온전한 신앙의 길에 들어선 분들이라면은 거의가 하나님의 약속에 대한 신뢰를 가지고 영원한 축복을 소망하며 살아갑니다. 코로나 팬데믹이지만 팬데믹 속에서도 나는 믿음으로 살아야 돼. 하나님을 예배를 해야 돼. 참 어떻게 해서라도 신앙 우선주의로 살고자 하는 뜨거운 마음을 따라서 믿음으로 살아가죠. 온전한 신앙의 길에 들어선 참 이런 분들이란 어떤 사람이냐? 하나님의 사랑을 안 사람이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마음속 깊이 깨닫고 받아들여서 예수님을 내 안에 모시고 그분의 은혜로 사는 사람을 가리키고 있죠. 십자가를 통한 그리스도의 그 대속의 은총을 생명으로 경험한 이런 분들, 이런 분들이 그래도 온전한 신앙의 길에 들어섰다라고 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분들은 하나님의 그 살아계심을 확신하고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예비하신 이 영원한 생명에 대한 분명한 소망이 있기 때문에 이 땅에 살면서도 그 나라에서 얻을 썩지 아니할 영원한 영광의 기업을 사모하면서 그것을 바라보면서 믿음으로 살아갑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은 결코 양다리 걸치지 않습니다. 육신의 것 때문에, 세상 것 때문에 양보하거나 영원한 것을 소홀히 하지 않습니다. 내 중심이 아니라 예중심, 저 예수님 중심의 삶이 되어 살려고 애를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기를 이기기 위한 그런 싸움과 더 주님처럼 변화되고 말씀대로 살고 예수님 닮기 위해서 저 굉장히 애를 쓰고 수고를 많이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거기까지입니다. 더 이상 진전하지를 못하는 것입니다. 소망을 따라 살기 위해서 부단하게 영적인 것을 위해서 노력을 하지만 더 이상 변화되지 않는 자신의 모습을 봅니다. 죽어지지가 않습니다. 순간순간 자신이 살아납니다. 포기가 되지 않습니다. 주님과의 그 친밀한 관계가 이루어지기를 원하고 정말 내 양은 내 음성을 듣고 나를 따른다라고 말씀해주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주님의 음성을 듣지를 못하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살기를 원하지만 뜻대로 되지가 않는 것입니다. 무엇이 문제이고 무엇 때문에 그런 것인가? 결론은 바로 자아 처리가 되지 않아서입니다. 주님과의 관계에서 가장 큰 적이 바로 누구냐? 자아입니다. 바로 나라는 옛사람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분명 내 자아가 예수님과 함께 죽었다고 생각하고 그 사실을 받아들이고 믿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나라는 자아가 부지불식간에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준비해서 다음 주 전할 그 말씀, 그것에 대해서도 은근히 미리 좀 고민 좀 해보는데 여기에서 계속적으로 정말 그 전할 수 있는 그런 감동을 주는데 자아가 죽지 않은 사람들에게 나타나는 그 구체적인 어떤 좀 그런 모습, 그런 것들을 다시 한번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려서 그걸 확실하게 해결받고 갈 수 있는 이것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벌써 이미 감동을 주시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그 자아가 어떻게, 어떻게 정말 내 가운데서 역사하고 있는지 사실 제대로 깨닫지 못하고 있는 이런 분들이 사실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마귀가 역사하는 것 중에 가장 은밀하게 역사하는 부분이 바로 이 부분입니다. 바울 역시도 분명 자신의 죽음을 확신했죠. 그래서 고백을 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인가 보니까 또 역시 자아를 붙들고 살아가는 자신의 모습을 보면서 하얀 실색을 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로마서 칠 장 십팔 절에서 이십 절. 제가 설교지를 적어다 뒤에다 준비를 했는데, 어, 거기에 로마서 칠 장입니다. 팔 장으로 내가 적어놨는데 칠 장입니다. 칠 장 십팔 절에서 이십 절 말씀을 읽어봅니다. 시작. 내 속 곧 내 육신에 선한 것이 거하지 아니하는 줄을 아노니 원함은 내게 있으나 선을 행하는 것은 없노라. 내가 원하는 바 선은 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원치 아니하는 바 악은 행하노다. 내가 내 자신의 죽음도 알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를 원하는 소원이 있어서 참 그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자 선을 행하려고 하는데 내가 원하는 선은 행하지 아니고 자꾸 악을 행하는 자신의 모습을 보면서 아주 바울이 깜짝깜짝 놀라는 것입니다. 어? 내가 원하는 바 선은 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원치 않은 바 악은 행하는도다. 이십 절. 만일 내가 원치 아니하는 그것을 하면 이를 행하는 자가 내가 아니요 내 속에 거하는 죄다. 참 이것을 보면서 거기서 바울이 깨달은 것이 이건 내가 아니다. 내 속에 한 다른 법이 있다. 그 다른 법이 바로 그 죄인데 죄를 입경시키면 바로 뭐냐? 귀신입니다. 마귀입니다. 그럼 귀신이 어떻게 역사하는가? 오늘 처리되지 않은 자아, 자아를 붙들고 살아갈 때 귀신이 거기서 역사해서 다시 하나님의 뜻에서 벗어난 그런 삶을 살아가게 하는 거죠. 그러니까 바울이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낼 수가 있으랴 고백하지 않습니까? 이거 어떻게 된 거냐? 내가 선하게 살려고 그러는데 자꾸 나는 원치 아니하는 바 악을 행하는 참 이런 모습. 누가 이 사망 몸에서 나를 건져낼 수가 있으랴라고 고집하지 않습니까? 이런 고민이 있고 난 다음에 로마서 팔 장에 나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팔 장이 너무너무 귀합니다. 이것이요. 음? 바울이 참 내 자신의 죽음도 알고 그것도 고백을 했고 우리에게 그것을 교훈해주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역시나 자신이 또 그 옛사람 붙들고 가는 그런 것을 보지 않습니까? 여기 칠 장에서 여기서 바울이 해결을 받는 것입니다. 그래서 팔 장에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 결코 정죄함이 없다. 완전히 자유와 해방을 맛보는 그 믿음 안으로 들어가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가장 큰 적이 누구라고요? 바로 자아입니다. 이 자아가 강력하고 견고한 진입니다. 이 자아에 대한 분명한 처리가 되지 않아서 내가 마음은 원하지만 원하는 대로 되지가 않는 것입니다. 머리로는 알고 있어 분명 자신은 예수님과 함께 죽었다고 생각하고 있는데 실제 삶에 있어서는 죽은 옛사람 끌어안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특히 생명의 법, 성령의 법 하신 이런 분들 다 압니다. 내가 죽었다고 하고 있는데 어? 다 알고 있어요. 근데도 보면 어느 순간엔가 자신을 붙들고 자신을 애모하며 자신으로 말미암아 살아가고 있는 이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과연 자신의 죽음을 확신하고 살아가고 있는가 점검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과연 내 안에 사시는 주님께 모든 것을 온전히 맡기고 살아가고 있는가 하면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내 삶에 어떤 문제가 가로막고 있습니까?
무엇이 나를 힘들게 하고 어렵게 하고 있습니까? 내 개인의 문제든 가정의 문제든 삶의 문제든 사회적인 문제든 나라적인 문제든 과연 내 안에 계신 주님을 신뢰하고 의지하고 맡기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그리고 그분께 기도하고 있습니까? 그리고 주님께서 이러한 문제를 해결해 주시라고 인정하고 확신하고 있습니까? 과연 주님께서 내 기도에 응답하시리라고 믿고 있습니까? 자아처리가 되지 않은 이런 사람에게 나타나는 현상이 있습니다. 입으로는 맡겼다고 하면서도 실제로는 맡기지를 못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기가 걱정합니다. 불안해합니다. 두려워, 두려워합니다. 조급해합니다. 그래서 자기가 앞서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마음에 새겨진 이 선악의 가치관, 율법의 가치관, 바로 그 종교적 가치관이죠. 이것에 의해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 율법의 가치관, 선의 가치관이 바로 뭡니까? 선과 악, 무엇이 옳고 그르다는 이것을 너무너무 빠삭하게 잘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가치관에 의해서 내가 이렇게 살면 안 돼. 이렇게 해야 되는 거야. 어? 이런 건 두고 볼 수가 없어. 이건 내가 앞서 나가야 돼. 이런 선악의 가치관, 이 선악의 가치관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은 주님의 마음으로 살아가는 사람이 아닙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으로 사는 자가 아닙니다. 이것은 우리 주님께서 이천 년 전에 십자가에서 끝내버린 옛사람 붙들고 다시 그 자와 함께 살아가는 그런 사람입니다. 이런 분들에게 기도라는 하나의 액세서리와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기도, 기도에 응답하시리라고 사실은 기대하지 않습니다. 기도는 해요. 그렇지만 응답하신다는 것은 결코 기대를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들으시라고 생각지를 않아요. 하나님께서 기도를 통해서 당신의 능력을 나타내시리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기도만 하면 다 되냐? 너 움직여야지. 어? 행동해야지. 너무너무 기도에 대해서 폄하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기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놀라운 특권을 주셨는데 네가 기도하면 내가 들, 들으겠다. 내가 해결해 주겠다. 내가 역사하겠다. 나라의 문제도 마찬가지입니다. 성 무너진 데를 막아서서 내게 기도하는 사람이 없어서 내가 진노를 내리겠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지 않습니까? 가정의 문제도 마찬가지죠. 사회적인 문제도 마찬가지죠. 내가 하려고 그러지 말고 그분이 계시지 않습니까? 그분은 오늘도 일하시는 하나님입니다. 오, 오늘까지 우리 인류의 역사를 이끌어 오신 그 하나님입니다.
그러신 분이 나를 성전 삼아 내 안에 오셔서 나와 함께 사시고 있다는 것은 이건 엄청난 일입니다. 놀라운 일입니다. 이런 비밀이 우리 가운데 이루어져 있는 것입니다. 우리 주께서 원하시는 것은 바로 너는 나를 의지하라고 말씀해주고 있어요. 나를 맡기고 내게 맡기고 나를 의지하면, 나를 믿으면 내가 너를 위해서 일해 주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나 영원토록 동일하시죠. 그 시대 그 역사, 내가 믿으면 오늘도 그 역사가 나타납니다. 믿음으로 당신 앞에 나오길 주님께서 원하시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은 어떤 사람입니까? 자아가 처리된 사람입니다. 그래서 삶의 모든 권리를 주님께 모두 드린 사람입니다. 자신 안에 계신 주님을 바라고 신뢰하고 맡기고 의지하는 자입니다. 주님을 믿음으로 주님에 의해서 살아갑니다. 성령의 가르침과 인도하심을 따라 그분 주신 마음으로 그분의 말씀을 듣고 그분을 믿음으로 살아갑니다. 내 양은 내 음성을 듣는다. 너무너무 많이 말씀을 드렸지 않습니까? 진정 예수님이 내 안에 사시는 예수님이 나의 목자시라면 이제는 내 안에서 말씀하시는 그분의 음성을 듣고 살아가는 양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믿음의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내 개인의 일이든 가정의 일이든 직장에서 일이든 이웃과 일이든 나라적인 일이든 그분을 신뢰하고 맡기고 그분이 일하시도록 해야 합니다. 모든 것이 그분의 손 안에 있음을 믿고 있다면 내 앞에 일어난 그 모든 일들에 대해서 낱낱이 주님께 아뢰고 맡겨서 그분이 일하시도록 해야 합니다. 우리가 믿고 섬기는 하나님, 오늘도 일하시는 하나님입니다. 능력의 하나님입니다. 여러분, 좁은 문으로 들어간 사람이 적습니다. 하나님의 생명으로 살아가는 사람이 적습니다. 하지만 사시는 하나님, 그분과 동행하는 믿음의 사람이 적다는 것입니다. 주께서 원하시는 것이, 이 시대에 살아가는 사랑하는 당신의 그 자녀들에게 원하는 것이, 나, 네가 나를 인정하고 나를 신뢰하고 내게 모든 것을 맡기고 나를 믿음으로 살면 내가 너를 위해서 모든 것을 열어주겠다, 너를 축복해 주겠다라고 주께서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왜 예수님의 대속의 은혜와 사랑을 깨닫고 내 자신도 예수님과 함께 죽었다고 생각하고 있는데 이런 일들이 생기는 것입니까? 사실은 자신에게 속고 있는 것입니다. 머리는 깨닫고 알고 그 사실을 분명히 받아들이고 믿고 있기 때문에 자신은 죽었다고 스스로 자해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실상은 이러한 사실이 성령에 의해서 조명이 되고 성령의 가르침과 감동으로 큰 생명의 감격과 감동으로 사실 와닿지가 않아서입니다.
그래서 입으로는 죽었다고 하지만 실상 삶에서는 지가 주인입니다. 내가 주인입니다. 그래서 전혀 주님을 신뢰하지 않고 있습니다. 기도의 필요성 그렇게 깨닫고 있지 못합니다. 그래서 자신의 안에 계신 주님의 음성도 듣고 살지 못합니다. 내가 모든 것 앞서가고 있어요. 자신의 마음에 안에 그, 그 새겨진 그 율법의 가치관을 따라서 이렇게 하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겠지, 주님께서 인정해 주시겠지, 이런 마음을 따라 움직이고 있습니다. 주께서 말씀하시죠. 네 길은 내 길과 다르고 네 생각은 내 생각과 다르다. 그리스도 안에서 주님 주신 마음으로 산다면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주님의 은혜를 누리며 살아갈 수가 있는데, 그리스도 안에 살지 못하고 주님 주신 마음으로 준비돼서 살아가지 못한다면 주님의 길에서 벗어난 어긋난 그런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이사야 오십오 장 팔 절로 구 절 말씀 시작. 여호와의 말씀에 내 생각은 너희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 길과 달라서 하늘의 땅보다 높음 같이 내 길은 너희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 생각보다 높으니라. 이미 우리는 주님의 길로 따라갈 수 있는 그 정말 길로 걸어갈 수 있는 이런 믿음의 아름다운 증거들을 가지고 살도록 이미 하나님께서 내 안에 설치해 놓으셨습니다. 방법만 안다면, 좁은 길로, 좁은 길로 들어가는 방법, 그것만 안다면, 그럼 내가 좁은 길로 들어가는, 들어가지 못하는 이유가 무엇 때문에 그렇다는 것, 이 사실만 저와, 저와 여러분이 깨닫는다면 나와 함께 하신 참 주님의 일하심, 그분의 은총을 누리고 살아갈 수 있는 이런 믿음의 사람들이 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누차 말씀드리지 않습니까? 종교인이 누구이고 기독교인이 어떤 사람이냐? 종교인이 어떤 사람입니까? 종교란 자신의 힘과 노력으로 거룩하고 의롭게 살아가려고 하는 그런 사람을 가리키고 있죠. 세상 종교가 다 똑같습니다. 뿌리가 다 똑같습니다. 그 뿌리가 어디입니까? 육신입니다. 육신의 생명입니다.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지 스스로를 동원해서 나도 얼마든지 노력하고 훈련하면 나도 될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나라는 것을 신봉하고 나라는 것을 애모하면서 나라는 것을 가지고 살아가려고 하는 이런 분들 많습니다. 그래서 겉으로는 기독교인이지만 기독교인의 삶을 살아가지 못합니다. 겉으로는 그리스도인이지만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가 주인이 돼서 그분의 손길을 누리고 살아가는 이런 삶이 나타나고 있지를 못하는 것입니다. 바로 이것 때문에 예수께서 죽으셨는데 이것 해결해 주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모진 정말 그 고난을 받으면서 당신의 모든 것을 내어주셨는데 자꾸 죽은 옛사람 붙들고 뭔가를 이루려고 하는 참 이런 식으로 살아가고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기독교는 종교가 아닙니다. 다른 종교와 통합할 수도 없습니다. 그들과 하나가 될 수가 없습니다. 이런 얘기를 하면, 야, 기독교 너희만 그 독불장군이냐? 아, 다른 사람들은 하나를 이루기 위해서 그러는데 왜 너희만 중불나게 그러느냐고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분들이 있어요. 하지만 이 기독교가 어떤 것인가를 안다면 그런 얘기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들과 하나가 될 수가 없습니다. 불교, 도교, 뭐 유교, 아, 같이 우리 하나가 됩시다. 하나가 될 수가 없다니까요. 그들과 의기투합할 수가 없습니다. 왜 그렇죠? 생명이 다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기독교에는 하나님의 생명이 흐르고 있습니다. 하지만 다른 종교에는 육신의 생명, 바로 아담의 혈통에서 유전받은 죄인의 생명이 흐르고 있습니다. 그 생명은 마귀에 속한 생명입니다. 마귀에 속한 생명, 마귀와 하나님과 어떻게, 어떻게 하나가 될 수가 있겠습니까? 하나가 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아들을 그리스도로 보내주셔서 아들에게 우리 죄값을 전부 다 물으시고 내 옛사람까지 전부 함께 짊어지시게 해서 여기서 죽게 하셨는데, 에? 이것 때문에 죽게 하셨는데, 그래서 우리에게 이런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의 생명을 주셔서 새롭게 태어나게 하지 않았습니까? 그리스도인은 이 하나님의 생명으로 사는 자입니다. 그래서 우리를 통해서 자꾸 옛사람의 어떤 속성이 나타나는 것, 이거 여러분들 부끄러워해야 됩니다. 이런 거 보면서 창피할 줄 알아야 됩니다. 이런 모습을 보면서 주 앞에 정말 고개 숙이면서 회개할 줄 알아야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생명으로 사는 자입니다. 하나님의 생명으로 산다면 하나님의 생명 안에 있는 하나님의 성품이 흘러나오죠. 신의 성품이 흘러나옵니다. 하나님의 것이 흘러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인이라고 하지만 온전한 그리스도인이 되어 살아가는 이런 자가 적은 것입니다. 이것 가지고는 안 되겠기에, 그래서 당신 자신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그 죄값을 치러주시고 우리 사람같이 처리해 주시고 복음을 받아들이고 믿은 자들을 성령으로 거듭나게 하셔서 당신의 생명으로 태어나게 해주셨는데, 자꾸 옛사람 붙들고 율법의 요구를 만족시키려고 하는 이런 식으로 살아가니 얼마나 안타까운 것입니까? 로마서 육 장 육 절 현대인 성경으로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우리의 옛 자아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죄에 맨 육체를 죽여서 다시는 죄의 종이 되지 않게 하려는 것인 줄 압니다. 우리 옛 자아, 우리 옛사람, 나 이미 죽었습니다. 이제는 자꾸 나 손해보는 것 아니야 이런 생각도 하지 마세요. 그놈 다 죽었다니까요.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사는 영원한 기업을 소망하며 살아가는 새 사람입니다.
하나님과 나 사이의 큰 장애물 바로 자아입니다. 나입니다. 자신의 죽음이 성령의 감동과 큰 깨달음으로 감격으로 와닿지 않았다면 여러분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자신의 죽음을 성령의 가르침으로 보고 알기를 원한다고 여러분 간절히 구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의 죽으심이 나를 위한 것이었다는 것을 확실히 깨닫고 알게 해달라고 여러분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리스도 안에서의 자유와 기쁨은 자신의 죽음을 알 때 가질 수가 있습니다. 자아에서 해방될 때 비로소 내 안에 계신 주님과 연합할 수가 있고요. 그분과의 친밀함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그분과의 아름다운 교제가 이루어지고요. 주님의 음성을 듣고 믿음으로 영생의 삶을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이 말씀이 이루어진다니까요. 주님은 목자고 나는 그분의 양으로 살아가는 영생의 삶을 살아간다니까요. 요한복음 십 장 이십 절에서 이십칠 절에서 이십팔 절 시작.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나는 저희를 알며 저희는 나를 따르느니라. 내가 저희에게 영생을 주노니 영원히 멸망치 아니할 터이요 또 저희를 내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느니라. 주님은 목자고 나는 양이고 나는 주님의 음성을 듣고 주님은 나를 아시고 이거, 이런 삶이 바로 영생을 살아가는 것인데 이런 구체적인 삶이 이루어진다니까요. 마귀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행하신 깊은 뜻을 알지 못하게 해서 죄에서 사함은 받았지만 여전히 죽은 옛사람 붙들고 살게 하려 하고 있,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더 이상 속지 마시기 바랍니다. 새 사람은 새 사람으로서의 길을 가야 됩니다. 성령의 가르침으로 자신 죽음을 확실히 깨닫고 믿어 주님과 하나 되어 살아가는 은혜의 감격을 누리고 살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왜 좁은 문으로 들어가지 못합니까? 자아가 부인되지 않아서죠. 왜 그리스도 안에서 주님의 생명의 은혜를 누리지 못합니까? 주님과의 깊은 관계를 누리지 못하고 살아가는 것입니까? 자아가 처리되지 않아서 이미 여기서 처리는 되었는데 이 사실이 성령의 조명과 감동과 가르침과 깨달음으로 말미암아 내 안에 확실하게 각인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서 아직까지도 죽은 옛사람 붙들고 내가 삶의 주인이 되어 살아가고 있습니다. 머리라는 동의하고 받아들이고 있는데 가슴으로는 와닿지 않아서 그분과 함께 살아가는 은혜의 감격을 누리고 살아가지 못하는 것입니다. 이제는 여러분 성령의 가르침, 이분의 가르침을 통해서 정말 내 자신의 죽음을 확실히 보고 알아서 주님과 동의하는 참 이분께서 오늘도 일하시는 그 놀라운 손길을 누리고 살아가는 이런 감격이 저와 여러분의 삶을 행복하게 만들어가는 증거로 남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기도합니다.
고마우신 예수님, 우리의 신앙에 무엇이 우리의 길을 방해하고 있는가 다시 한번 볼 수 있고 깨달을 수 있는 귀한 은혜의 시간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주님과 나 사이의 큰 적은 자였습니다. 바로 나였습니다. 내 죽음을 보고 알도록 성령님 나를 가르쳐 주시길 바랍니다. 주님께서 큰 감동과 은혜 속에서 이천 년 전에 그 사건이 나를 위한 사건이었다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도와주셔서 이제는 내가 아니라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가 나의 주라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하면서 주님과 동행하는 우리의 믿음의 삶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주님의 생명 안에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주님의 모든 것들을 누리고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주님과 함께하는 큰 놀라운 감격이 우리의 삶을 행복하게 만들어가는 귀한 증거로 남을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렵나이다. 아멘.